이 문제가 중요하면 배경 지식을 막 깔아주겠는데 예전에는 얘가 엄청 중요했는데 아주 예전이지, 그지? 이제 지금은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합답형, 진입 한정 문제는 이제 좀 극한에서 출제될 가능성이 좀 낮아졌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자, 이런 유형의 문제 우리 요것만 기억하면 돼. 여기가 이렇게 지저분하면 얘를 치환한다. 자, 그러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존재하니까 알파로 존재한다고 하지 뭐. 자, 그리고 limit x가 a로 갈 때 fx분의 gx를 잠시 hx로 치환하는 거야. 요렇게. 자, 얘를 hx로 치환해. 그래서 hx는 베타다라고 값이 존재하니까. 자, 그리고 이제 limit x가 a로 갈 때 fx 플러스 gx가 없잖아. 지금 우리 알고 있는 건 fx와 hx만 알고 있으니까 우리 누구를 gx를 요거 양변에 fx를 이렇게 곱해주면 여기도 fx 곱해주고 여기도 fx 곱해주면 결국은 gx는 fx 곱하기 hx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는 여기 있는 limit를 막 붙여주면 안 돼. 더하기든 빼기든 곱하기든 나누기든 막 붙여주면 안 되는데 뭐 하면? 수렴하면 막 따로따로 붙여줄 수 있어. 그리고 여기다 붙여주니까 limit fx 뭐라 그랬어? 알파라 그랬지. 그 다음 여기다 붙여주니까 얘는 알파고 여기다 붙여주니까 여기는 베타. 그래서 더하기 알파 베타 존재해. 이렇게 존재한다고. 그러니까 기역은 참이야. 자, 다음 니은으로 가자. 조금만 지우지 뭐. 요렇게 하고 또 요번에 누구를 fx 곱하기 gx가 있는데 요거를 또 hx라고 둘게. 그래서 hx는 또 베타로 존재하는 거야. 자, 그때 limit gx, gx가 없지. 언급된 게 fx와 hx가 언급됐으니까 gx로 쓰지 말고 누구로 써야 돼? Gx는 보다시피 요게 이렇게 이항하면 fx분의 hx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fx분의 hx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리고 수렴하면 나누기도 따로따로 붙일 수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알파가 되겠지. 그리고 얘는 베타가 돼. 그래서 알파분의 베타로 존재한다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딱 한 경우 이게 0이면 얘는 0분의 숫자니까 무한대로 발산하거든. 그래서 얘는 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 분모가 0이 되는 경우, 결국은 fx가 0이 되는 경우 한 경우 때문에 얘는 수렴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존재한다고 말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요 경우 때문에 그래. 자, 우리는 그래서 결국은 극한값은 언제 존재하지 않는다? 이 경우 limit x가 뭐 예를 들어서 0으로 갈 때 x분의 2 이러면 얘는 분모가 0이 되면서 0에 가까운 수가 되면서 얘는 무한대로 극한값을 가지지 않는 케이스가 나와. 그래서 우리는 분모가 0 되는 것만 극한값이 없는 거야. 그치? 이 경우에는 극한값이 없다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지. 자, 이제 디귿 똑같아. 아까대로 또 다시 돌아가면 뭐 계속 똑같은 게 나오니까 fx의 값이 존재한대. 그래서 알파라고 놨어. 그리고 또 여기 복잡하게 나왔잖아. 그래서 얘를 또 잠시 hx로 치환할 건데 얘는 요번에는 수렴하는 게 아니라 무한대야. 요렇게. 자, 그러면 gx분의 fx가 hx로 치환이 된 거야. 그럼 또 마찬가지지. 여기를 뭐로 쓰지 말고 gx로 쓰지 말고 누구로 써야 돼? hx로 써야 돼. 그러니까 요게 1, 2 가고 요게 이쪽으로 오면 결국은 gx는 hx분의 fx가 되는 거지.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gx는 요게 gx니까 hx분의 fx라고 쓰고, 그리고 이제 따로따로 붙여주면 여기는 붙이면 뭐가 된다고? hx는 무한대가 되지. 무한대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fx는 알파라고 했으니까 무한대분의 숫자는 0으로 수렴한다. 그러니까 디귿도 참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3번 요렇게 되는 거지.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내용 하나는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여기 fx와 gx가 더해져 있거나 빼져 있거나 곱해져 있거나 나눠져 있거나 분배 법칙을 쓸 수 없어. 그런데 언제는 쓸 수 있어? 수렴한다고 하면, 이 값이 존재한다고 하면 얘네들은 다 분배 법칙을 쓸 수 있어. 그런데 유일하게 분배 법칙을 이것도 쓸 수 있어. X가 a로 갈 때 fx분의 gx 이거 따로따로 붙일 수 있다고. 그런데 따로따로 붙였는데 알파분의 베타인데 이 경우에는 요건 조심해야 된다고. 분모가 0인 경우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없다. 요것만 기억해 주면 되겠어. 됐지?